안녕하십니까. 가을 산행입니다. 오늘은 우중 산행을 나왔습니다. 오늘은 조금 멀리 왔습니다. 아, 비가 제법 많이 내리는데 계속 탐론하다가 아, 대주를 하나 보게 되는데요. 아, 여기 꽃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. 요즘 광엽성을 띈 난초이고, 이 뒤에도 한 촉이 보이는데 떡잎을 한번 보겠습니다. 끝으로 조복처럼 살짝 무늬가 걸쳐 있는 것 같습니다. 약간의 산반성을 보이는 난초인데 이 녀석하고는 별개의 같습니다. 아, 비가 제법 내려서 이 난초를 계기로 산행을 마치고 하산하기로 하겠습니다.